환영합니다 여러분. 채널에 다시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육 기아 K nine 위 최신 정보를 빠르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기아의 플래그십 세단이 어떻게 한 단계 더 진화했는지 끝까지 확인해보세요. 이천이십육 K nine 위 외관은 한눈에 봐도 웅장하고 고급스럽습니다. 새롭게 다듬어진 라디에이터 그릴은 더 넓고 입체적인 패턴으로 변경되었고, 얇아진 헤드램프는 첨단 이미지를 강조합니다. 측면은 긴 휠베이스를 기반으로 여유로운 비율을 유지하면서도 크롬 라인과 새 디자인의 휠이 고급스러움을 배가합니다. 후면부는 더욱 간결한 엘이디 라이트 바를 적용해 현대적인 감각을 살렸으며 전체적으로 조용한 자신감을 표현하는 디자인 언어가 반영됐습니다. 성능 부분에서는 더욱 강화된 정숙성, 부드러운 주행감, 그리고 개선된 powertrain이 특징입니다. 삼 점 삼 터보와 삼 점 팔 자연흡기 엔진이 업그레이드되어 효율성과 반응성을 동시에 챙겼고, 서스펜션은 노면 충격을 더욱 세밀하게 필터링해 장거리 주행에서도 승차감이 뛰어납니다. 고속 안정성 또한 향상돼 묵직하면서도 균형 잡힌 움직임을 제공합니다. 실내는 말 그대로 움직이는 라운지입니다. 대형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통합된 새 유아이는 더욱 직관적으로 바뀌었고, 퀼팅 나파 가죽 시트는 앉는 순간부터 확실한 차이를 느끼게 합니다. 뒷좌석 공간은 수입 대형 세단을 능가하는 수준으로 확장돼 편안한 비즈니스 환경을 제공합니다. 조용한 실내를 위해 차음 소재가 추가 적용되었고, 프리미엄 사운드는 한층 풍성해진 음향을 들려줍니다. 안전 기능은 최신 에이디에이에스 기술로 업그레이드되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차선 유지, 후측방 회피, 지능형 크루즈까지 모든 기능이 더욱 자연스럽고 정확하게 작동하며 고속도로 주행 보조는 한층 안정적으로 차선을 유지하고 상황을 예측합니다. 야간 시야 확보를 위한 어댑티브 헤드램프도 강화돼 모든 환경에서 안전 운전을 지원합니다. 가격은 정확한 공식 발표 전이지만 기존 모델 대비 소폭 인상될 것으로 예상되며 트림 구성에 따라 대략 프리미엄 등급부터 상위 라인업까지 폭넓은 선택지가 유지될 전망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많은 신차 소식과 리뷰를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